우리 형 저기 나 때문에 참 고생 많이 했다, 형도. 응? 제 말썽쟁이 동생 만나가지고 고생 많이 했어. 옛날에 그 기억나? 그 나 저기 걔한테 물렸을 때, 걔한테 물리는데 형이 와서 구해줬었잖아. 그래가지고 형 그때 이후로 잘 못 걷고 그랬잖아. 근데 형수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아유 씨, 형수한테 참 고맙다. 형수님한테 참 고맙고, 내가 사실은 형을 못 볼 것 같아서, 내가 그렇게 이렇게 되기 전까지 못 볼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겨두는 건데 미안하다. 형, 동생이 미안하다. 많이 미안하니까 형수님 뱃속에 있는 조카 나 몰랐다 그래. 그냥 삼촌 없었다고 해주고 그냥 셋이서 오순도순 잘 살았으면 좋겠어. 그래도 내가 내 몫은 다 하고 가. 니까지 남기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. 야, 내가 아빠 닮았다며. 그래서 우리 엄마 고생만 한 건데 형이 엄마 좀 잘 모셔줘. 형이 엄마 좀 잘 모셔, 모셔줘. 부탁할게. 예, 고맙다 형. 고마워. 한국 와서 보자. 동생 간다.